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브리핑 청양입니다. 먼저 주요 소식입니다. 청양군이 청춘거리를 활성화시키기 위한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청춘거리 활성화로 청년 인구 감소와 골목상권 침체 등의 문제를 해결할 계획입니다. 청양군이 모덕사와 청양향교를 중심으로 문화재 활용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청양군 열한 개 마을이 기후위기 안심마을로 선정됐습니다. 마을회관 등 공용 건물을 에너지 효율이 높은 시설로 개선하는 사업이 추진됩니다. 청양 출신 관외 대학생에게 생활안정지원금이 지급됩니다. 신청기한은 유월 사일로 일 인당 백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청양군이 청년 인구 감소를 막고 쇠퇴한 옛 상권을 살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옛 버스터미널이 사라진 자리에 청춘거리를 조성하고 이를 활성화하기 위해 다양한 사업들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 화면으로 전해드립니다. 청양군 청양읍의 한 골목길입니다. 버스터미널이 이전한 이후 활력을 잃고 상권이 쇠퇴한 이곳에 청년 활력 공간이 마련됐습니다. 이곳에서 사진관을 운영하고 있는 박정기 씨는 골목길이 다시 예전의 모습을 되찾길 누구보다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박정기 씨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옛 터미널 자리에 위치한 청춘거리는 많은 이들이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변화되고 있습니다. 이번 문화의 날에 청춘거리 내에서는 다양한 행사가 있을 예정입니다. 한 번이 아니고 꾸준한 관심으로 청년들 스스로 이곳을 찾아올 수 있도록 노력을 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청양군은 버스터미널이 이전한 자리에 청춘거리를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박 씨처럼 누구나 가게를 운영할 수 있도록 창업 공간을 마련하고 청년 네트워크 역량 강화 아카데미 등 청년들을 위한 문화 놀이 공간을 만드는 것이 청춘거리 조성 사업의 핵심입니다. 오는 이십팔 일과 이십구 일에는 청춘거리를 활성화하기 위해 문화가 있는 날 행사도 개최합니다. 이를 통해 청년들에게는 새로운 문화 공간을, 기존 세대에게는 옛 추억을 회상할 수 있는 자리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지난해 청양군 도시재생사업과 농촌 중심지 활성화 사업 등으로 청춘거리가 조성이 되었는데요. 앞으로 청춘거리 활성화 방안 연구를 통하여 더욱 다양한 콘텐츠와 프로그램을 개발하여 시설 운영 방안을 함께 모색할 계획입니다.
청년 인구 유출을 막고 쇠퇴한 지역 골목을 다시 살리기 위해 시작된 청춘거리 사업. 청양군의 시도가 얼마나 효과를 거둘 수 있을지 기대가 모아집니다.
문화재청 공모 문화재 활용 사업에 선정된 청양군이 생생문화재 사업과 향교 서원 활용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사업 대상지는 목면 송암리에 있는 모덕사와 청양읍 교월리에 위치한 청양향교입니다. 이곳에서는 위기의 조선과 면암 최익현 선생을 주제로 한 네 가지 프로그램과 포스트 향교, 인향교를 주제로 다양한 체험교실이 진행됩니다. 프로그램 일정과 참가 신청은 아키해리스와 온담을 통해 문의하면 됩니다. 청양 지역 열한 개 마을 열여섯 곳이 기후위기 안심마을로 조성됩니다. 기후위기 안심마을은 주민이 무더위와 한파 등에 견딜 수 있게 마을회관이나 경로당 등 공용 건물을 에너지 효율이 높은 시설로 개선하는 사업입니다. 청양군은 한국서부발전과 함께 지붕을 쿨 루프 방식으로 시공하고 노후 보일러도 청소하거나 새 것으로 교체할 계획입니다. 청양군이 지역 출신 관외 대학생을 대상으로 생활안정 지원 신청을 받습니다. 신청 자격은 다른 지역 소재 대학교 재학생으로 본인이나 직계 존속이 일 년 이상 청양군에 주민등록이 돼 있어야 하며 청양고와 정산고 졸업생이어야 합니다. 지원 대상자로 선발되면 백만 원을 지원받게 됩니다. 접수기한은 유월 사일까지로 자세한 내용은 군청 홈페이지 공고문을 참고하면 됩니다. 이상으로 브리핑 청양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